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현직 강사가 들려주는 스마트폰 사용법 시리즈 첫 번째 시간, 홈화면, 앱스 화면, 홈 버튼, 와이파이 설정, 어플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전에 스마트폰 기본 용어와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새롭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스마트폰과 관련된 용어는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용어들을 굳이 다 알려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함에 있어서 자주 사용되는 꼭 필요한 용어 몇 가지만 알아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기본 용어 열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출발! 기본 용어 열다섯 가지는 홈화면, 앱스 화면, 뒤로가기 버튼, 최근 실행 앱, 와이파이, 어플, 플레이스토어, 검색, 찾기, 환경 설정, 삭제, 휴지통, 메뉴, 더보기, 공유, 상단바, 상태 표시줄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홈 화면입니다. 홈 화면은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홈 화면인데 스마트폰을 껐다가 다시 이렇게 스마트폰을 켜면 맨 처음에 접하게 되는 이 화면을 우리가 홈 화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래 여기에 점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점의 개수는 홈 화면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홈 화면이 세 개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앱스 화면입니다. 어, 앱스 화면으로 이동하는 방법은 스마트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제 스마트폰인 경우는 이 홈 화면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밀어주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밀어주면 앱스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앱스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밀어주면 다시 홈으로 이동이 됩니다. 어떤 스마트폰인 경우는 이쪽, 이쪽 하단 부분에 앱스 화면 그런 어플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그 어플이 나와 있지 않다면 이 맨 위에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 내립니다.
이렇게 밀어내리면 여기 맨 위에 여기 톱니바퀴 환경 설정 아이콘이 있는데 그 환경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살짝 올려보면 여기 홈 화면이라고 있습니다. 그 홈 화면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살짝 올리면 여기, 여기에 홈 화면에 앱스 버튼 추가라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 지금 불이 꺼져 있습니다. 이 불을 이렇게 켜면, 이렇게 켜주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면, 자, 이렇게 여기 홈 화면에 이렇게 점 아홉 개짜리 버튼이 생기는데 이 버튼이 앱스 화면으로 이동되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이렇게 터치를 하면 바로 이렇게 앱스 화면으로 이동이 되기도 합니다. 자, 저는 다시 원래대로 그 앱스 화면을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껐습니다. 자, 이렇게 홈 화면과 앱스 화면으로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자, 대부분의 그 스마트폰인 경우에 여기 아래에 이렇게 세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세 개의 메뉴가 있는데 여기 가운데 보이는 요 메뉴, 정사각형 메뉴가 홈 버튼, 홈으로 이동되는 버튼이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 왼쪽으로 화살표, 왼쪽으로 꺽쇠, 이 버튼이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짝대기 세 개, 이것은 최근 실행 앱 버튼입니다. 이 최근 실행 앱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 카카오톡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터치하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갤러리. 마찬가지 다시 한번 아래에 있는 홈 화면을 터치하고 빠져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 어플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어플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마찬가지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터치하고 빠져나옵니다. 자, 지금 카카오톡, 갤러리, 네이버 이렇게 세 개의 앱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자, 이렇게 본 상태에서는 내가 어디에 들어갔다 나왔는지 아무런 흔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흔적, 내가 어느 앱에 가서 작업을 했는지 그것을 알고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여기 작대기 세 개, 이게 최근 실행 앱 버튼입니다. 그 최근 실행 앱 버튼을 이렇게 터치하고 들어가면 여기는 네이버, 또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보면 이것은 갤러리, 또 오른쪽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 카카오톡, 이렇게 내가 지금 방금 들어가서 작업했던 화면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최근 실행 앱 보기 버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최근 실행 앱을 다 지우고 싶으면 여기 모두 닫기를 터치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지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와이파이입니다. 자, 와이파이 버튼은 이 위에, 여기 위에를 여기 에스케이티 두 시 삼 분 이런 시간이 나와 있는 요 줄, 여기를 상단 바, 또 상태 표시 줄 그렇게 여기 이야기하는데, 거기를 살짝 이렇게 밀어내리면 여기에 여러 가지 아이콘이 보입니다. 여기에 이 아이콘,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된 이 아이콘을 우리가 와이파이 아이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푸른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불이 켜져 있는 거고, 이와 같이 되어 있는 것은 불이 꺼져 있는 겁니다. 지금 와이파이 아이콘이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 불이 켜져 있다고 해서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와이파이 아이콘을 손가락으로 꾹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됨이라고 되어 있어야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저 연결됨이라는 글씨가 나와 있지 않으면 와이파이 아이콘 불이 켜져 있다 하더라도 내 스마트폰이 연결은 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자, 이 뒤로 가기 버튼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아, 한 번씩 터치할 때마다 한 단계씩 뒤로 이렇게 이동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홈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어플입니다. 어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카카오톡 어플, 이건 카메라 어플, 이것은 계산기 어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어플을 앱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앱, 또 애플리케이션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애플리케이션. 또 어떤 경우는 아이콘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아이콘, 어플, 앱, 애플리케이션, 아이콘 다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이 플레이스토어는 우리가 어떤 어플을 다운받기 위해서 플레이스토어를 자주 이용을 하는데, 자, 우선 각자의 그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로 플레이스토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플을 다운받고자 할 적에 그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이렇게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있는 검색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서 검색을 해서 필요한 어플을 다운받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검색 찾기입니다. 예, 검색 찾기. 예, 지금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 돋보기 모양, 이것을 검색 찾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면서 자판이 올라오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을 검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키네마스터 이렇게 입력을 했다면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여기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하면 자, 이렇게 키네마스터가 이렇게 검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키네마스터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열기라고 되어 있는데 설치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가 설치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 설치 버튼을 터치해서 설치를 하는 겁니다. 예, 그 설치하는 것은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이번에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경 설정입니다. 예, 환경 설정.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위에 부분, 여기 상단 바, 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밀어내리면 여기 톱니바퀴 이 아이콘이 나오는데 이 톱니바퀴 아이콘을 환경 설정 또는 설정 아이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홈 버튼 눌러 빠져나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삭제 휴지통입니다. 자, 이번에는 갤러리를 한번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 터치. 여기에 많은 사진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 사진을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삭제하고픈 사진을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삭제 휴지통 모양이 있는데 이게 삭제라고 하는 겁니다. 삭제 버튼입니다. 예, 저는 다시 홈 버튼 터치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뉴와 더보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갤러리 터치하고 들어가면, 자, 여기 더보기, 더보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점이 점점점 이렇게 점이 세 개 있는 이러한 아이콘을 더보기 아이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어떤 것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줄이 세 개, 이것을 삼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줄이 세 개가 있는 이런 아이콘을 메뉴 아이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점이 세 개인 것은 더보기, 줄이 세 개인 것은 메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홈 버튼 터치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유 버튼입니다. 만약에 유튜브를 이렇게 터치하고 들어가면 여기에 여러 영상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터치를 하면, 자, 지금은 광고가 나옵니다. 자, 잠깐 스톱시키고, 자, 공유라고 하는 것은 여기 공유 아이콘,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진 화살표 모양, 이런 아이콘을 우리가 공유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보낼 때, 공유할 때 쓰는 그러한 버튼이 되겠습니다. 예, 홈 버튼 터치하고 다시 홈으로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지금까지 현직 강사가 들려주는 스마트폰 사용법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작은 앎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보다 더 즐겁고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